오늘 우리 고 체육계의 비극, 고 최숙현 선수 사건으로 말미암아서 생긴 후폭풍 가운데 가장 큰 고름덩어리 하나를 여기서 취재를 하게 됐습니다. 우리 앞으로 같이 대화하실 우리 앞에 계신 분이 지금 현재 최숙현 선수 체육계 미투 사건 이후로 벌어진 정말 웃지 못할 사건 같은데요. 우리 앞에 나와 계신 분하고 피해자가 경고, 그다음에 어떤 문제점이 발생했는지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이런 기회를 마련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2020년 6월 말에 안타깝고도 유감스러운 고 최 선수의 불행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거로 인해서 문재인 대통령님부터 시작해서 국회 온 국민이 분노해서 TF팀을 문체부에서 구성하고 대책을 세운 게 스포츠윤리센터입니다. 스포츠윤리센터는 체육인의 인권 보호와 체육의 공정성 확보가 설립 목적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역이용해서 최숙현 선수는 지도자에 의한 피해자지만 역으로 학생 선수가 지도자를 허위 신고해서 당하고 있는 역차별 사례입니다. 이 스포츠윤리센터가 설립되고 나서 학생 선수의 학부모가 학생 선수의 성적 저조를 지도자의 탓으로 돌리기 위한 악덕 학부모님과 악덕 언론의 악의적 오보가 합작을 해서 이래도 아닌 이회의 방송을 해서 사람의 인격을 말살시켜버리는 이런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체육계의 비리나 고질적인 어떤 병폐를 해소하고자 하는 스포츠윤리센터가 악의적인 어떤 신고, 악의적인 어떤 언론, 이런 것을 감싸면서 또 다른 엉뚱한 정반대의 피해를 낳고 있다는 그런 설명이십니까?
네, 맞습니다. 그 실사례를 들면 2019년도에 그 지역에 지역 대표 전국체전 선발전이 있었습니다. 그때 2학년이 1학년 학생한테 기록 경기인데 저조해서 탈락이 되니까 그걸 가지고 앙심을 품고 있다가 학교 운영위원회 위원이라는 신분을 가지고 있으시면서도 2년 동안 침묵을 하고 있다가 스포츠윤리센터가 설립이 되고 최숙현 사건이 벌어지고 나니까 그 이후에 악의적인 오보를 종합 뉴스 채널인 Y모 방송사와 양모 기자가 합작을 해서 2회에 방송을 해서 이 좁은 지도자 생활에서 30대 초년에 저희 여식을 매도시키고 매장을 시키고 지금 어디에다 하소연을 해도 메아리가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최숙현 선수가 왜 저런 극단 안타까운 선택을 했습니까? 어디에다가 하소연을 해도 메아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제2의 최숙현 선수를 양산하고 있는 현 상태가 정말 안타깝고 대한민국이 부끄럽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그 학교에 학부모 단체의 임원이라는 분이 자신의 그 어떤 자녀를 이 스포츠계에 띄우기 위해서 음해를 하고 언론을 동원해서 그 악의적인 보도를 하고 그것을 이용해서 이 스포츠윤리센터의 잘못된 어떠한 지도나 잘못된 결정을 하도록 영향을 미쳤다는 얘기인가요?
저는 90% 이상 심증을 받고 있습니다. 검은 그림자가 움직이지 않고는 대한민국이 이렇게 허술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 여식이라고 표현하셨다면은 따님이라는 얘기인데, 따님의 아버지로서 지금 인터뷰에는 따님이 나오는 것이 이 적절한 대응이 아닌가 생각하는데 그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설명을 하시겠습니까?
저희 아이가 30 초반에 미혼, 성평등 관련된 거는 아닙니다만은 30대 초반에 7달만 한 미숙아로서 유치원 때부터 이 운동을 했고 실업선수를 마치고 지도자 생활을 하고 있는데 첫 지도자 생활에 서울 여의도 중학교에 철인 3종 지도자 생활을 했는데 그때 한 아이가 부모님이 일찍 여의고 가정이 파탄나서 지금까지도 그 아이를 후견인같이 지도하고 실업 선수까지 뒷바라지하고 있는 이런 심성을 가진 아이를 아침 운동을 20분, 10분 서너 차례 더해서 아침밥을 못 먹게 하기 위해서 운동을 1, 20분 더해서 밥을 서너 번 못 먹었다고 하고, 그걸로 해서 아동학대법을 적용하고 있는 스포츠윤리센터의 심의위원회 결정문을 보고 정말 웃을 수도 없고 화를 낼 수도 없고 미쳐버리겠습니다. 이런 현실입니다. 스포츠윤리센터는 2021년 3월 8일 날 처음 조사를 하고, 그러고 나서 활약이 있으면 원본으로 간인 찍어서 제출하라 해서 제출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4개월이 지날 동안 아무 이야기도 없었고 아무 반론 제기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6월 14일 날 사건 처리 결과서를 딱 보내왔는데 중징계를 요구한다고 돼 있었습니다. 어이가 없어서 무슨 근거냐고 했더니 정보공개 청구를 하라 해서 정보공개 청구서를 봤더니 5월 11일 날 스포츠윤리센터의 심의위원회 결정문이 징계를 요구한다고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이가 없어서 징계가 맞냐 중징계가 맞냐 공문으로 보내도 답이 없고 내용증명으로 보내도 답이 없고 할 수 없어서 8월 말에는 허위 공문서 위조 및 행사로 관할 경찰서에 고발장을 접수하게 된 이런 안타까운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